구무스탕 이몽박나와 스쿠야 한영세입니다. 오늘 이십오가 두 번째 시간 칭찬하기 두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닌도 가여나 뭐어 우리 많이 사용하셨었죠. 이십오가 어 지난 시간 했던 것 복습하고 또 백칠십칠 번부터 백팔십 번까지 문장 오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삼 번부터 백칠십육 번까지 밑으로 밑으로 두 번씩 닌도슨 어 닌도규끼니 어또 차다규끼니 이렇게

와 아, 라이모 아니 아론갓 라와 아야너방참 이쁘다야 시작 차다앙 데코레이션 사이먼 꽈할 또참방참 이쁘게 잘 꾸몄네 차다앙 데코레이션 사이먼 꽈할 또야이 그림 이쁜데 차다기웃 기닝아 리트라또 이 그림 야 끝내준다야 닌더 기끼 기닝아 리트라또 네 방은 깨끗도 하고 어, 아름답기도 하, 멋지기도 하다야. 림뼈옥차다앙과도네 방은 깨끗하기도 하고 이쁘기도 하 어, 아름답기도 어, 이쁘기도 하네. 차다과도 오늘은 아무도 안할 거야. 라이모니카나 라와. 오늘은 아무도 못올 거야. 라이모니카 라와. 잘했습니다. 어, 새로운 과를 학습하기 전에 반드시 이전과, 예를 들어서 오늘 25가면 20과부터 24과까지 큰 소리로 다섯 번씩 모든 배웠던 익혔던 문장들을 어, 소리서 읽고 어, 이 수업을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어, 익혔던 것들을 계속 무한 반복할 수 있게 되고 무한 반복만이 어, 언어를 습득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어, 그렇게 24가부터 제가 시간 관 시간 관계상 어, 복습하지 못하더라도 24가부터 어, 20 어, 아, 20가부터 24가까지. 한번큰 소리로 다섯 번씩 읽고 이렇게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 177번 보있습니다1 어, 8 0번지 177번. 당신 혹시 당신 옷이 참 이쁘네요. 어, your d r e s s i s even prettier. 당신 혹시 더더 이쁩니다. 더욱 이쁩니다. 더 이쁩니다.입니다. More입니다. 어, 당신 혹시 더 이쁜데? 뭐 이런 어, 표현입니다. 어, 들어보겠습니다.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 a s a d a ang imong senina. 잘하셨습니다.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Maschada ang imong s a n i n a 자, mas는 more. 더 인데 마스가 원래 스페니쉬 스페인어입니다. 스페인어를 그대로 따와서 마스몰차다. 이 비우리 포 이니까 마스차다. 더 이쁘네. 뭐가요? 마스차다 앙 블라블라 블라 마스차다 앙 블라블라 블라 뭐 이몽 너의 사니나는 아이를 써서도 됩니다. 시니나 사니나 똑같은 단어인데옷 의복 깔먼츠 클로즈 이런 뜻입니다. 깔먼츠 클로즈 사니나 시니나 똑같은 단어입니다 한 번은 산이나 한 번은 산이나 해보겠습니다. 자, 마차다 앙이몽 산이나. 다시 한번 들어보고 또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마차다 앙이 마차다 앙이몽 이나 시작. 마차다 앙이몽 산이나. 웠습니다 시작. 마차다 앙이몽 산이나. 야, 너네 옷이 더 이쁜데? 시작. 마차다 앙이몽 산이나. 야, 네옷더 이쁘다야. 마차다 앙이몽 이나 옷, 더옷네 진짜 더 이쁜데? 마차다 앙이몽 산이나. 더 이쁘다. 마차다. 이몽 산이나? 잘했습니다. 다시 보지 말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당신 옷더 이쁜데 마차다앙 이몽스니나 시작 마차다앙 이몽스니나 잘했습니다 Your dress is even prettier 마차다앙 이몽스니나 당신 옷더 이쁩니다 시작 마차다앙 이몽스니나 잘하셨습니다 178번 해보겠습니다 이 옷은 산게 아니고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 준 거야 이 옷은 산거 아니고 우리 어머니가 만들어 주신 거야 This dress was not bought but made by my mother This dress was not bought but made by my mother. 들어보겠습니다. Kininga Sanina Kaiwala Gipalit upon ra sa akong Mama. Kininga Sinina Kaiwala Gipalit upon ra sa akong Mama. Taspo Nebogism, the consideration be she Kininga Sinina Kaiwala Gipalit upon ra sa akong Mama. Kininga Sinina. kay walay gipalit apan kihimura sa akong mama. Kini nga si kay walay gipalit apan kihimora sa akong mama. Kini nga si kay walay gipalit apan kihimura sa akong mama. Hamon doyo? Kini nga si kay walay gipalit apan kihimora sa akong mama. Chara siya Kini, Jarasin, Kini. This is your igot. Kini nga sinina ka sanina sinina to kasi na Ot. 기이가 신이나 이옷 통째로 여쭤주시겠습니다. This garment, this clothes. 이가신이나 가이는 뭐뭐이다? 기 어, 빨리 리 사다니까 기빨리 샀다. 산게 아닙니다. 기 빨리. 아빠는 아빠는 w However, 그러나 기기기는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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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만들어졌다. m d e 입 m p r e d 메이드 라 언니 사공 마마 우리 엄마 아공 마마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만들어 주신 거야 아빠는 기히모라 사공 마마 기히모라 사공 마마 우리 엄마가 만들어 주신 거야 끼니가 신이나 이 옷은 가이 월라기 빨리 산게 아니라 아빠는 기히모라 사공 마마 이제 어렵지 않죠 다시 붙여서 해보겠습니다 끼니가 신이나 가이 월라기 빨리 아빠 기모라사 공마마, 기모라사 공마마를 한단어처럼 읽겠습니다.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기모기모라사 공마마, 기니가 씨니나 이 옷은, 기니가 니나이 옷은 가이다라기빨리 상기 아니다. 아 그러나 기모라사 공마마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준비 시작. 기니가 니나 가이 라아 기모라사 공마마 한번 더요. 기니가 시니나 까이 왈라기 빨릿 아빤 기모라사 공마마 이 옷은 산게 아니고 우리 엄마가 만들어 주신 거야. 기니가 시니나 까이 왈라 왈라기 빨릿 아빤 기모라사 공마마 다시 한번더 해보겠습니다. 이 옷은 산게 아니고 우리 엄머리가 만들어 주신 건데. This dress was not bought but made by my mother. 니가니나이라기아모라사마마 잘하셨습니다. 이 옷은 기니가 <목소리가> 니나이 <하셨습니다>. 옷은 니가니나 <목소리가> <이 옷은 목소리가> 우리 엄마가 만들어 주신 기모라 싸콩 마마 기모라 싸콩 마마 잘 했습니다. 깃발릿은 샀다 아빤 그러나 다잘 다 하셨습니다. 107번으로 갑니다. 야 당신 어머니 솜씨 진짜 좋은, 좋으신데 어머, 어머니 솜씨 정말 괜찮으신데 your mother is really skillful with her hands your mother is really skillful with her hands 엄마 솜씨 정말 좋으시다 야 들어보시 겠습니다. 아. ihimo <tod> ra sa akong mama. Ang imong inahan hanas gyud sa iyang mga kamot. Ang imong uh, ang imong ini uh, inahan hanas gyud sa iyang mga kamot. Tasa pang konsero kasi nila Ang imong inahan hanas gyud sa iyang mga kamot. Ang imong inahan hanas gyud sa iyang mga kamot. Ang imong inahan hanas gyud sa iyang mga kamot. 앙이몽이나한 하나스기웃사 이양망카까못앙 이몽 이나한 하나스기웃사 이양망카까못잘하셨습니다앙 이몽 잘하셨습니다. 이나한.앙 이몽 이나한느거어무이느거 보지 마시노.앙 이몽 아마한느거 어머니.앙 이몽 이나한.아버지는 아마한.어머니는 이나한.우리가 어 초반과에서 다 익혔습니다.그죠.너네 어머니는 앙 이몽 이나한 하나스기웃 하나스는 스킬포. 엑스퍼트 전문가적인 그 솜씨가 좋은 이럽니다. 하나스큐트 교수 인디드잖아요. 배웠잖아요. 그죠 하나스큐트. To... 야, 진짜 솜씨 좋으시다. 야, 뭐가요? 이양망아 까못. 아, 손으로 하시는 모든 것들이 까못은 손암또 핸드. 파저팔 암, 손핸드 이런 뜻입니다. 엄마 어, 뭐, 뭐, 손으로 하시는 거참 대단하신데 솜씨가 좋으신데. 앙이몽 imong inahan a n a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 n 다시 한번 더요. i a 한번 더요. a n 어머니 솜씨 진짜 좋시다 i a n 어머니 정말 솜씨 정말 끝내주시는데. ang m o n g a 이 Your mother is really skillful with her hands. 당신 이나한 하나 수유사 이 양망아가 못 잘하셨습니다. 70, 아 180번으로 갑니다. 이거 옷이 마음에 드시면 좀뭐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한번 만들어 주시죠. 그러세요. 옷이 마음에 드시면 애인한테 좀한번 만들어 주시죠 그러셨어요. If you like the dress, why don't you have one made for your girlfriend? If you like the dress, why don't you have one made for your girlfriend? 이렇게 아 uh, 영어로도 읽어 보겠습니다. 비사이를 하면 선생님이 uh, 발음 들어 보겠습니다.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o y a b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o y a b 다섯 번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kung gusto ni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kagama nakpagama para sa imong uyab kung gusto ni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pagama para sa imong uyab kung gusto ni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kagama para sa imong uyap? kung gusto ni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kpagama para sa imong uyab Hamdoyo kung gusto, nimo ang 구스토니모 앙시니나 가노가 왈라까 낙바가마 바라사 이몽우약 다어 보겠습니다. 구스토, 꾸, 꾸이 뭐예요? if 잖아요. if you want 꾸, 구스토니모 if you want if you like, if you want 꾸, 구스토니모 요까지 큰세로 같이 따로 옵니다. 꾸, 구스토니모 if you want 꾸, 구스토니모 if you want. 뭐가요? 앙시니나 지니나 낙합해 왔습니다. 산이나 지니나 똑같습니다. 옷가노 Why? Ngano ng a n o n g a Walaka Nakpakama, Nakpakama Mandilda, n a k p a k a a Kamaga Mandildago, Nakpakama do m 어, Walaka Nakpakama, nakpa where Mandini, Para, p the f o r in order to Parasa, Duguyo, Imong, uyab. 걸프렌, 보이프렌 다 됩니다. 애인입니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되는 우 남자가 우야 하면 여자친구 되고 여자가 우야 하면 남자친구 되고 이렇습니다. 빨아서 이몽우야. 네, 애인을 위해서 빨아서 이몽우 빨아서 이몽우 빨아서 이몽우 빨아서 이몽우 빨아서 이몽우 자, 구스토니모앙이나이 If you want to distress, 구스토니모앙이나 빨아서 이몽우 Shizak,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uya. Tasya mo dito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uyab? Oh, i usul mo namyon. Kung gusto nimo ang sinina, Kung gusto nimo ang ang sinina, i Kung gusto nimo ang sinina. na Ngano nga wala ka 낙빠가마 바라사 이몽우 a r a sa i 큰 소리로 두 번씩 두 번씩 배운 거 밑으로 밑으로 두 번씩 큰 소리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마차다 앙이몽시니나 마차다 앙이몽시니나 키닝아 시니나 까이왈라이기 팔렛 아판 기히모라사 아콩 마마 키닝가 시니나 까이왈라이기 팔렛 아판 히모라사 아콩 마마 Ang imong inahan, hanas cute sa iyang mga kamot. Ang imong inahan, hanas cute sa iyang mga kamot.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uyap. Kung gusto nimo ang sinina, ngano nga wala ka nagpagama para sa imong uyap. Charasasmida. 26 kaise sa